잘 들으십시오. 제가 말하려는 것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사실 너무 단순하기 때문에 사람들은 오히려 이해하지 못합니다. 너 자신을 먼저 확인하라. 우파니샤드는 원래 거대한 철학을 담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핵심을 단 한 문장으로 압축합니다. 당신이 누구인지 먼저 알아라. 그러면 모든 것이 저절로 해결된다. 라마나 마하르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세계보다 먼저, 몸보다 먼저, 생각보다 먼저 나가 있다. 니사르가다타 마하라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가장 순수한 I am에 머물러라. 그 자리가 진리의 문이다. 이 두 스승의 말은 서로 다르지 않습니다. 우파니샤드가 말했던 그 진리와 같습니다. 이 영상에서 저는 어려운 용어를 쓰지 않겠습니다. 우파니샤드는 아트만, 브라만을 말하지만 마하라지와 라마나는 그것을 이렇게 단순하게 말했습니다. 당신이 지금 느끼고 있는 존재감, 나는 있다는 느낌이 바로 아트만이다. 그 느낌은 당신이 말하기 전에, 생각하기 전에 이미 있습니다. 잠에서 깨어날 때, 생각이 일어나기 전에 스치는 아, 내가 있구나라는 느낌. 그것이 순수한 I am입니다. 이 자리를 붙잡으십시오. 그곳이 우파니샤드의 문입니다. 세계는 나 생각 뒤에 따라온다. 라마나 마하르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세계는 나라는 생각이 일어날 때 함께 일어난다. 마하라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세상은 당신 자신에 대한 오해다. 세계는 독립적 실체가 아닙니다. 우리가 나는 이 몸이고 이 인격이고 이 인생이다라고 믿는 순간 그에 맞춰 세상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즉, 나를 잘못 알면 세상도 잘못 보입니다. 그러나 나를 바로 보면 세상도 바로 보입니다. 우파니샤드의 핵심인 아트만 브라만은 바로 이것을 가리킵니다. 라마나는 말했습니다. 생각과 감정을 고치려 하지 말라. 그 생각을 알고 있는 나는 누구인가? 를 보라. 생각은 끊임없이 변합니다. 감정도 올라갔다가 내려갑니다. 몸도 늙고 변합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을 알아차리는 나는 변하지 않습니다. 그러니 이렇게 자문하십시오. 이 생각을 아는 나는 누구인가? 이 감정을 보고 있는 나는 누구인가? 이 몸의 느낌을 알고 있는 나는 어디 있는가? 질문이 깊어질수록 생각의 표면에서 본질의 중심으로 떨어져 갑니다. 그러다가 당신은 나란 생각은 오랫동안 붙잡고 있던 하나의 구름일 뿐이며 나는 그 배경의 하늘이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이것이 우파니샤드의 가르침과 일치합니다. 라마나가 질문을 통해 본질로 들어간다면 마하라지는 이렇게 말합니다. 단순히 I am에 머물러라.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 말하지 말고 그냥 나는 있다는 느낌만 붙잡아라. I am this를 버리고 I am까지만 남겨두십시오. 그러면 자아라는 거짓 껍질이 떨어져 나갑니다. 남는 것은 고요하고 넓은 존재감뿐입니다. 마하라지는 말했습니다. 그 자리에서 머물면 진리가 스스로 자신을 드러낸다. 그 자리에서 당신은 아트만의 성질인 평온 광명 지혜를 자연스럽게 느끼게 됩니다. 이것이 우파니샤드가 말하는 깨달음의 맛입니다. 우파니샤드의 가장 유명한 문장은 곧 마하라지와 라마나의 체험과 동일합니다. 타뜨밤 아시, 그대는 그것이다. 이것은 종교적 명령이 아니며 믿으라는 말이 아닙니다. 당신이 직접 경험할 수 있는 사실입니다. 내가 몸도 아니고 생각도 아니고 감정도 아니라면 나는 무엇인가? 나는 그것을 알고 있는 의식이며 그 의식은 어떤 한 몸이나 인격에 갇혀 있지 않습니다. 그 의식이 바로 브라만, 우주적 실재입니다. 라마나는 말했습니다. 그대의 참나는 우주적 나와 다르지 않다. 마하라지는 말했습니다. 당신의 진정한 자아는 개인이 아니라 전체다. 우파니샤드도 같은 말을 합니다. 마하라지는 이렇게 말합니다. 세상은 결국 마음에 비친 그림자이다. 그림자를 고칠 필요는 없다. 마음을 알아차려라. 라마나는 말했습니다. 마음의 뿌리는 나라는 생각이다. 그 생각의 근원을 찾으면 마음은 스스로 가라앉는다. 즉, 고통을 없애려 하지 말고 고통을 느끼는 나를 먼저 보십시오. 두 스승이 한 목소리로 말하는 것은 이것입니다. 문제는 생각을 두려워하는 것이지 생각 그 자체가 문제가 아니다. 당신이 나라고 믿던 가짜 자아가 사라지면 삶은 자연스럽게 다음과 같은 특성을 갖습니다. 두려움이 크게 줄어든다. 왜냐하면 당신의 본질은 손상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관계가 부드러워진다. 타인을 나와 다른 존재가 아니라 나의 다른 형태로 보기 때문입니다. 무언가를 채우려는 욕망이 줄어든다. 당신은 이미 충만하다는 사실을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 행동이 더 자연스럽고 가벼워진다. 나의 이익을 위해 움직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스승들은 가벼운 삶, 자연스러움, 스스로 그러함이라고 불렀습니다.
우파니샤드는 이것을 모크샤라고 말합니다. 이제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은 단순합니다. 자기 자신에게 돌아가십시오. 세상을 분석하기 전에 나를 먼저 확인하십시오. I am의 고요한 빛 아래서 마음은 자연스럽게 가라앉습니다. 그 자리에서 우파니샤드의 모든 진리가 당신 안에서 스스로 열릴 것입니다. 마하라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I am이라는 문 앞에 서서 고요히 기다려라. 문을 여는 것은 당신이 아니라 진리 자체다. 라마나는 말했습니다. 당신은 이미 참나다. 단지 다른 것을 자신이라고 착각할 뿐이다. 그러니 이제 당신은 그저 자신 안으로 조용히 돌아가면 됩니다. 그대는 이미 그것이다. 단지 잊고 있을 뿐이다.